이런 안전한 투자가 세상에 어딨냐. 재원 문제는 없어요? 빚이 많아가지고 그 신규 투자가 어렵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빚이 200조라면서요.
지금 현재 어떤 전기요금 체계 하에서는 누적 적자를 해소하기에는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꼭 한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화석연료 시대에서 재생에너지로 넘어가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기술혁신과 금요경제 실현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발전 단가를 낮춰가기 위해서는 화석연료의 전기요금은 현실화시키는 게
전기요금 올리자는 얘기는 뭐 원가 보상을 정상화한다는 측면에서 바람직할 텐데 송전망을 필요한 만큼을 확충을 하려면 얼마 정도 들어요?
네, 원가를 반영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사회가 되고
2038년까지 송전망과 배전망을 확충하는데 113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한전 입장에서 조달할 길이 없잖아요. 수도권으로 오는 송전망을 다 상상을 하는데 그것도 일부 필요하지만 지산 지소형 송전망을 microgrid망을 깔더라도 돈이 들잖아요. 그거를 한전 돈으로 하기는 어려운데 한전에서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요금은 정부가 정할 거고 손해보지 않는 수준으로 정해야 되는 거고 그럼 손해가 안 날 거 아니에요. 이런 안전한 투자가 세상에 어딨냐. 한전이 빚져가지고 하기는 어려우면 국민펀드 만들어가지고 일정한 수익을 보장해 주는 걸로 하고 국민들한테도 투자 기회도 드리고 송배전망을 대대적으로 신속하게 까는 게 어떠냐 하는 게 제 생각.